원 안에 이렇게 사각형이 내접하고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원 안에 사각형이 내접한다는 조건이 반드시 있을 때만 그렇습니다. 마주보는 요 두 각의 합이 항상 백팔십 도가 됩니다. 자, 여기 내가 만약에 알파라 놓고 여기 베타라고 놓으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는 항상 백팔십 도가 된다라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왜냐? 요것도 똑같습니다. 아까 했었던 그 일 번 대법칙에서 그대로 이용이 되는데 잘 보세요. 자, 여기는요, 요 호에 대한 원주각 알파고요. 여기는 중심각이기 때문에 두 배가 돼서 이 알파가 되는 거예요. 민혁 이해되십니까? 어, 도기도 괜찮니? 어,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이 베타라는 원주각은 둔각이라서 좀 못생겨서 그런 거지 얘도 어쨌든 원주각이에요. 요 긴 원주에 대한 원주각입니다. 원주각 있고 예쁘게 나올 필요는 없어요. 둔각이 되면 이렇게 좀 못생긴 행맨 모양이 됩니다. 근데 여기는 그럼 반대쪽으로 중심각 이 베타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이 베타랑 이 알파를 더했더니 한 바퀴를 돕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럼 반을 나누시게 되면 다 이유를 설명할 줄 알아야 돼. 얘들아, 외우지 말고 제발. 백팔십 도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우리 고딩 친구들은 백팔십 도를 문자로 뭐라 쓰기로 했죠? 그래, 고딩들은 얘를 파이라고 쓰기도 했죠. 그래서 중딩 친구들은 여기까지만 알면 되겠고, 고딩 친구들은 얘를 파이라고 쓰는데, 자, 고딩들은 조금 더 더 들으세요. 자, 이 파이라는 건 사실상 백팔십 도인데, 자, 그럼 여러분들 이 베타를요, 파이 빼기 알파라고 쓸 수가 있겠죠. 자, 고딩 친구들은 요것도 꼭 기억해 둡시다. 뭐냐면 사인 알파라는 건요, 반드시 뭐랑 같을 수밖에 없냐면 사인 파이 빼기 알파랑 같을 수밖에 없겠고, 파이 빼기 알파는 우리가 베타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고이 선배들은 요거 기억해 두세요. 원 안에 사각형이 있는데 마주보게 되면은 그 마주보는 각들의 각각 사인을 취했을 때 항상 크기가 같아요. 꼭 알아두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얘가 백이십 도고 얘가 육십 도야. 그럼 사인 값은 같은 거예요. 사인 육십 도는 사인 백이십 도랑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사십오 도야. 그럼 여기는 반대로 백삼십오 도가 되겠죠? 사인 백삼십오 도랑 사인 사십오 도는 반드시 같을 수밖에 없어요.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중딩 친구들은 둔각에 대한 사인 값을 분명히 모르실 거예요. 괜찮아요. 근데 어쨌든 우리 고딩 친구들은 여기까지 아시면 되겠고, 우리 중딩 친구들은 여기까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괜찮죠?